자, 한자 정리해 놓겠습니다. 이것은 그냥 개인적으로 하는 것이라서 오류나 실수가 있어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두울 혼입니다. 그래, 여기는 자 각시시, 성시시가 있고 요 밑에는 이제 날일이 있는데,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이거 한가지 설은 그래, 요게 나무 밑, 그러니까 뿌리로 이제 해가 진다고 하여 그래서 저물 혼, 날이 저물다 해서 저물 혼, 또는 이제 그래서 날이 어두워졌다 해서 어두울 혼, 또는 이제 어지러울 혼의 뜻도 있답니다. 그래, 어지러울 혼의 뜻도 있고, 그래서 혼미하다, 그래, 미혹할 미, 또는 뭐 혼수 상태에 빠졌다. 그래, 졸음수 또는 졸수자 써서 그래, 혼수 상태에 빠졌다라든지 뭐 그런 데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또는 뭐 혼절하다, 혼절하다, 그래, 혼절하다, 그래, 그런데 이때는 그래, 어지러울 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두울 혼에는 뭐 황혼이다. 그래, 누를 황자 써서 황혼, 또는 유명한 말 새벽과 이렇게 짝을 지어서 새벽신. 그래서 혼정신성, 저녁에는 잠자리를 정하고 새벽에는 문안을 살핀다 할 때, 그래서 부모님 혼정신성 여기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전의 뜻 한번 읽어 놓겠습니다. 혼미하다, 사리에 어둡고 흐리멍텅하다, 또는 마음이 어지러워져 희미하다. 그 다음에 혼수 상태할 때 혼수, 정신없이 잠이 듦 또는 의식을 잃음. 혼절하다, 정신이 아찔하여 까무러짐. 그 다음에 뭐 그래, 황혼이라 할 때는 해가 지고 어둑어둑 할 무렵. 자, 그럼 됐고, 이제 다음 한자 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한자는 그래, 클홍입니다. 크다, 넓다 할 때 뭐 클홍. 자, 우선 활궁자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사사사가 있는데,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원래 모습은 활궁 옆에 한 획이 더 있었는데, 그래, 활의 전반적인 모습에서 클홍 또는 뭐 넓을 홍, 넓힐 홍, 뭐 이런 뜻도 나왔다 하네요. 자, 클홍이 들어가는 말 뭡니까? 그러면 홍익인간, 널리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한다 해서 홍익인간, 또는 홍보하다. 그래, 알릴 보서서 홍보하다, 널리 알리다, 뭐 또는 그런 보도 홍보하다, 또는 홍문관. 그래, 옛날에 조선시대 때 거기 홍문관 있겠습니다. 그래, 집관자, 집관자 이것은 그래, 여관이나 관청 등의 건물을 이렇게 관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홍문관. 자, 그러면은 뭐 이것은 됐고, 다음은 이제 큰 기러기 홍입니다. 그래.
우선 강강자가 음에 영향을 미치고 세조가 있어서 기러기는 기러기인데 좀 큰 기러기를 이제 그래 큰 기러기 홍 이렇게 했네요. 자, 그래서 들어가는 낱말이 뭡니까 하면은 고니 곡자 써서 그래 고니 곡 해가지고 홍곡지지, 홍곡지지에 들어가겠습니다. 홍곡지지, 뜻지자 써서 홍곡지지 또는 이제 그게 홍은이다. 그래, 은의 은자 써서 홍은 또는 트럭모자 써서 홍모다 뭐 이런 데도 들어가네요. 홍모. 그러면 이것을 또 사전에 뜻 읽어 놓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홍곡지지, 큰 기러기와 고니의 뜻. 그래서 원대한 포부를 이름, 원대한 포부, 홍곡지지. 홍모는 기러기의 털. 그래서 아주 가벼운 사물의 비유, 홍모. 그 다음에 이제 홍은은 넓고 큰 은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제 다음 한자 보겠습니다. 자, 다음 한자는 그래, 벼화입니다. 벼화. 그래, 이것은 붓으로 많이 쓰이겠습니다. 그래, 벼가 이제 익어서 이렇게 고개를 숙여 있고, 이제 이렇게 있는 형태. 그래서 이것이 이제 벼화가 됐다네요. 그래, 벼화. 자, 근데 이거 좀 잘못됐겠습니다. 그래, 벼화. 자, 다음은 벼화입니다. 그래, 벼가 익어서 이렇게 이제, 그래, 고개를 숙이고 있는 모습. 그래서 벼화자. 이것은 붓으로도 쓰이는데 주로 이제 곡식과 많이 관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벼란 뜻도 있고, 그래, 곡식이란 뜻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 벼화가 들어가는 낱말은 뭡니까? 하라 하니까 주로 붓으로 쓰이고 일상생활에서는 거의 안 쓰이는데, 그래, 예전에 화척이 있었다네요. 그래, 도살업에 종사하던 사람 화척, 또는 이제 아름다울 가 써서, 그래, 가화가 있네요. 가화. 가화는 그 사전에 찾아보니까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 가화. 열매가 많이 많이 붙은 큰 벼가 가화다 이래 되어 있겠습니다. 그래, 아름다울가 벼화. 자, 이것은 그럼 넘어가면 되고, 이제 다음은, 자, 다음은 이제 넓힐 확 또는 뭐 늘릴 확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자, 넓힐 확. 손을 나타내는 재방변이 있고, 그리고 요게 이제 넓을 광자가 있는데, 그래서 요 뜻이 이제 넓히다 하여 그래 넓힐 확 또는 이제 늘릴 확도 되고 뭐 늘릴 확도 되고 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대하다, 뭐 확산되다, 흩을산, 그래 확산되다 또는 뭐 확장하다, 뭐 또는 뭐 여러 가지 있겠는데 뭐 확충하다. 그래, 채울충에서 확충하다도 있고, 확성기도 있네요. 그 소리 성자 써서. 그래, 확성기. 그 다음에 기는 그릇 기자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 확성기. 자, 그러면은 이것도 사전에 뜻 한번 읽어 놓겠습니다. 자, 확대하다, 늘려서 크게 함, 확산, 퍼져 흩어짐, 확성기, 음성을 확대하는 장치, 확장하다, 늘려서 넓힘, 확충하다, 넓혀서 충분하게 함. 자, 그럼 오늘 했는 거 두 번씩 한번 읽어 놓겠습니다. 어두울 혼, 어두울 혼, 혼, 클 홍, 클 홍, 큰 기러기 홍, 큰 기러기 홍, 벼화, 벼화, 넓힐 확, 넓힐 확. 자, 잘했습니다.